이, 이 층에 이 번인데 지금 주경종 지분 좀 잡아놨죠. 화재 복구를 누르면 안 없어지네. 그죠? 소방보조입니다. 주경종 정지, 지구 경종 정지. 아침 출근하고 어, 회의 시간이 갑자기 울려가지고 뭐 회의라고 해봐야 뭐 오 분 십 분이면 끝나는데, 여기는 이제 저희 건물 내부의 피씨방입니다. 지금 그 복구를 해도, 화재 복구를 해도 음, 사이렌이 또 울리더라고요. 근데 이제 머리를 젖히고 감지기를 다 찾아봤는데, 예. 예, 불 들어온 게 없어요. 몇 군데 이렇게 찾아봤는데, 그래가지고 저기서 불이 들어오고, 이걸 잡아놓은 이유가 또 이 사이렌이 울리면 이 피씨방 피씨가 꺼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몇몇 사용자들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데 아직 원인을 못 찾았어요. 아직
있었습니다.
여기는 감지기로. 아, 여기 있구나. 아, 뭐, 불이 안 들어와. 저쪽에 하나 또 있고, 저, 음, 여기 하나 있고, 음, 저기도 하나 또 있네. 그, 들어온 게 없는데. 광전식 감지기로, 예, 층고가 높고 복도나 통로에 사용한답니다. 저거는 이제 연기를 감지하겠죠? 실장님! 어.
아직 원인을 못 찾아가지고. 여, 여기는 감지기가 없던데요? 감지기가 없어요.
없어?
왜? 여기, 여기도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도 막 아니 어딘가 있어.
예.
내가 그냥 찾은 것 같아.
어, 그래요?
여기 어저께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건 없어.
아, 덕트, 덕트에 숨었나? 이 칸마, 칸막이보다, 칸막이다, 칸막이 하나당 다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저기 면적이 그것도 좀 있어.
아, 작으니까. 아,
이런 데도 없잖아 지금.
네, 여기도 없어요. 네. 아, 작아.
이것도 창문
여기도, 여기도 없어요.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귀신이 더 잘 나오시네. 아, 여기는 이제 코인 노래방은 이제 수신부가 따로 있다. 여기 이제, 아, 화재 이거 보고 이제 여기인지 저기인지 센터가 다르네. 분리하는 회로를. 그, 그 안에도 없고. 여기 면적이 이 정도면은 하나는 있어야 되는데 아예 안 보이네. 하나는 있어야 되는데. 응? 그죠? 삼십삼 제곱마다 하나 이상인데 소방안전 대행업체와 상의를 해봐야 되겠네. 어디가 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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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같지? 맛있겠다. 여기는, 여기는 저기랑 세터가 다른 거죠?
여기는 아예 지금 연결이 안 돼 있어.
선이요?
여기 저번에 고장났다고 저기 했는데 사장님이 바로 한다고 하더니 요새 좀 안 고쳤네 여기 릴레이가.
아, 뺐네. 아유, 큰일 날라고 그러네. 네. 그럼 여기서
아니 릴레이가 안 고쳤으니까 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혹시 찾아볼까?
여기 제가 다 찾아봤는데?
없지?
왜? 이게 뭐 얘가 빠져있으니까 뭐 이게 정상적으로 이게 여긴가 어디가 그럼 릴레이 꽂아보고 봐야, 봐야 될 수도 있겠는데요?
저번에 이게 뭐 이게 문제가 음.
다 찾아봐도 없는데.
지금 가야 되나?
또 불 들어왔나? 아니네. 옆에도 이 다시 이, 이 층 다시 이 번이 될 수 있나요?
응?
여기는 없으니까.
아니, 여기 삼 번으로 알고 있는데 내가
그 저기 그 축구장 거기가 얘 야는 코인 노래방은
축구장이 삼 번이요. 거기서 끌어왔을 것 같은데. 왜냐면 양이 많아갖고 나누, 나눴다고 그때 그렇게 들었거든.
뭐, 뭐. 아,
그러고 여기서 울리, 여기서 울리니까 지금 울리는 것도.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이게 도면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죠? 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 자기네 영역이면 다 하겠. 그 피씨 얘네는 따로 업자가 따로 있나 보네. 따로 업자가 따로 있나 보네. 음. 음. 어, 별도로 해놨는데 운동이 돼 있으면 같이 묶어서 피난도를 그랬겠지. 알았어. 어, 깜짝이야, 거울이네. <laughs> 사진도 많이 찍었다. 아, 여기 제가 다 찾아봤는데 여기는 없어. 일단 어쩔 수 없지 뭐. 이게 하늘을 보고 다니다 보니까 이것들이 걸려서 넘어질 뻔하는 경우도 있어서 세상에 쉬운 게 없습니다. 밑에 그러면 부장님실은 잡아놓은 거죠. 거기는 안 눌렀으면 화재, 제가 부장님실 화재 그 복구 눌러놨거든요. 그러면 또 울리면 거긴 안 울리죠.
복구 눌러놨다고?
네. 지구경 좀 눌러놨죠.
복구 눌러놨어도 안, 안 나가잖아.
지, 아니, 지, 지구경 좀 눌러놨죠. 지구경 좀.
지금 눌러놓은 건 상관없어. 그런 거는.
여기만 소리 나고 저 거기는 소리 안 나죠.
이 감지기 걸리는 거하고는 이 경종이나 이런 거는 걸리면 소리가 나는 거지.
응. 응. 응.
그게 무슨 가-, 방해를 하거나 저건 아니야. 복구를 눌러놓으면 이제 저기 하지.
응. 아, 아까 그 뭐 화재 복구를 안 누르고 이상한 자동 복구 눌렀구만. 화, 자동 복구가 있고 화재 복구가 있잖아요.
응.
음.
자동 복구는 저기 뭐야 공사 같은 거 할 때 살짝 걸려갖고 저기 아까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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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구되라고 하는 거지.
테스트할 때 했던. 아, 아. 이게 뭐 감지기 울릴 때는 화재 복구 눌러야 되네.
별 의미 없어. 응.
음. 음. 이 소방 보조라 이것도 이제 부지런히 따라다니는.
음. 아, 저기 릴레이를 빼놨구나. 똑같은 릴레이가.
어, 어, 잠깐만.
음.
어, 경, 음성 격리해놔가지고.
이건 주경용 지금도.
더, 별로 부족한 만큼 없었는데, 배터리만.
피씨요. 가서
네, 사장님. 그 노래방에 그 복구 안, 아니, 저기 그 릴레이 아직 설치 안 해놨네? 응. 이- 그래요. 저기 시간 되는 대로 해놓으세요. 가요. 응?
어, 아,
이제 제가 소방보조를 선임했기 때문에 어차피 이 급도 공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요번 이 급을 시월 말에 삼십 일쯤에 보는데 취득하고 봐서 일 급을 따든가 하겠습니다. 소방설비, 뭐 산업기사라든가 뭐 기사라든가 공부해서 또 십 년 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뭐 특급이 됐든 관리사가 됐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제 시설 쪽에 필요한 자격증, 전기 지금은 고급이고 무제한, 기계유지관리자도 내년이면 고급이고 뭐 삼 년 더 있으면 이제 특급이 되겠죠. 그죠? 이천이십구 년 정도 되면 특급이 되고, 그죠? 그쵸, 이 시간 안에 월급은 받고 회사는 다니니까 소방설비 산업기사를 일 급을 만들어서 어, 기계유지관리자가 특급되기 전에 뭐 소방도 뭐, 예, 특급을 마, 마, 만들든지 관리사를 보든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